경기대학교 김유희 교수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날씨도 궂은데 아주 꽉 채워주셔서 <laughs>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네, 사실 오늘 어떤 일이냐면 쇼핑백을 안 가져왔어요. 집에 놔두고. 그래서 지금 아들이 방금 가져와서 제가 이제 만나고 그랬습니다. 오늘 제가 이분은 특별히 못 오신데 바쁘셔서 못 오시고 오늘 또 손님도 계시고 이 기치료를 받으시고 상담해 주시는데 김영동 교수님한테 한 달 전에 제가 예약을 했어요. 이거 하늘이 무너져도 오십시오 하고 어느 날 처음에 대답을 안 주시는데 두 번째 만나니까 흔쾌히 대답해 주셨습니다. 우리 김영동 교수님은 저는 이제 안지는 이제 두 달째지만요. 두 달밖에 안 됐지만 이분은 미국에서 UCLA라고 UCLA 또 USC 두 개 대학에서 메디칼입니다만 여기서 기에 관한 교수로서 강의해 주시고 세계 기 전문가, 기도사라고 합니다. 세계. 그 얘기를 듣고 나서 제가 감명을 받았습니다. 네, 왜냐하면 기한다는 사람들의 수준이 제가 단전호흡을 했잖아요. 단전호흡을 단학선언에서 단전호흡을 10개월 하다가 기공을 좀 했어요. 했는데 어느 다음 단계로 못 올라갔어요. 그 기초 단계에서 끝나고 그때 천부경을 하늘에 있는 천장에 붙어있는 천부경을 보고 천부경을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1996년의 일이었습니다. 박사 논문 써놓고 쓰면서 심사를 받은 그 시대에 일어났던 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우리 김영동 씨앗도사님 비로소 이걸 하시는데 저는 오늘 내가 특별히 이 책을 여러분 지금 죄송합니다만 인쇄소에서 책을 적게 만들어 버렸어요. 제가 원한 대로 적게 만들어 오늘 못 가지고 계신 분이 있으신데 이따가 제가 더 만들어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그래서 좀 이해를 해주시고요. 다음에 제가 꼭 드리고 가지고 계신 필요가 없으신 분은 다른 분을 좀 양해를 구해주시면 제가 다음에 꼭 나눠드리겠습니다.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포럼에 오시면. 그래서 우리 김영동 교수님은 오늘 특강을 해주시는데 교재를 이제 참고로 보시고요. 이 책도 나오지만 그 책에도 있지만은 씨앗 건강법과 사상 체질인데요. 쭉 내용이 있습니다. 시간 관계상 우리 바로 김 교수님한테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서 환영해 주십시오.
반갑습니다. 씨앗으로 병을 고친다고 해서 별명이 씨앗도사입니다. UCLA USC 교수를 지낸 적이 없고 UCLA 의대와 USC와 공동 대체의학 연구를 하고 왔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거는 여기 쓰여 있는 것이 아니고 제가 오늘 보니까 대단한 분들이 많이 오셔서 평소 제가 존경하던 분이 반 정도 되고 오늘 처음 뵙는 분이 약 반 정도 되시는데, 제가 평소 건강과 우리 나라에 필요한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나라가 이렇게 있었습니다. 여기에 처음에 불교 문화가 와서 이렇게 덮었죠. 그래서 우리께 불교에 의해서 덮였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유교 문화가 와서 우리 걸 이렇게 가리고 이만큼만 내놨습니다. 여자들은 절에 다녀도 좋다. 남자들은 절에 다니면 안 된다. 그렇게 했죠. 불교 문화가 들어오면서 우리 것은 옆으로 살짝 내놨습니다. 여러분들이 절에 가면은 산신각이 있고 칠성각이 있고 독성각이 있죠. 아주 쪼만하게. 그래서 우리 거는 옆으로 살짝 치우고 싹 없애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유교는 이걸 거의 덮으면서 여자들은 다녀도 좋다, 이런 식으로 나갔었습니다. 그 다음에 일제가 와서 이렇게 해서 우리의 모든 뿌리를 뽑아서 버리는 일을 했습니다. 뿌리가 뽑혀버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6.25가 일어나자 한국은 난리가 났죠. 뿌리가 일본 놈들이 뽑아놓은 상태에서 6.25가 일어나자 우리는 극한적인 혼란과 어려움에 처하게 됐고, 이때 한국 사람들의 얼속에서는 미국 놈 똥도 좋다 라고 의식이 바뀔 때 기독교 문화가 와서 싹 덮어버렸습니다.
한국은 역사적으로 불교, 유교, 기독교에 의해서 가려졌습니다. 이 가려진 우리의 정신을, 얼을, 혼을 되살리려고 노력하시는 분들이 이 모임이고 여러분들 같아서 제가 무척 반갑고 이런 얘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가려지기 전에 우리의 사상은 뭐고 우리의 얼은 뭐고 정신은 뭐냐가 중요하겠죠. 우리의 핵심 사상은 삼신 사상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삼신. 삼신이 뭐냐? 삼신도 세 가지 의견이 있습니다. 그 외 다른 두 가지 의견이 더 있습니다. 삼신을 마고, 궁이, 소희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고, 궁이, 소희가 삼신이다. 아니다. 한인, 한웅, 단군이 삼신이다. 아니다. 천지인이 삼신이다. 몸은 어떻습니까? 마고, 궁이, 소희면 어떻고 천지인이면 어떻습니까? 핵심 정신은 삼수사상입니다. 삼수사상은 대립이 아닙니다. 분열이 아닙니다. 갈등이 아닙니다. 삼수사상의 핵심은 가위바위보입니다. 가위와 보만 있다면 승패가 있습니다. 승자와 패자가 있는데 가위바위에 보가 들어오면 누가 승자입니까? 균형과 조화입니다. 우리의 정신은 균형과 조화, 이 삼신사상의 핵심입니다. 누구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정신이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은 정신적 민주적 지도자들이기 때문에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한국은 일제 때에 의해서 뿌리가 뽑혔죠. 뿌리를 뽑게 하는 첫 번째 것이 1922년에 사이토라고 하는 총독이 조선교육조서를 만들어서 지침을 내렸습니다. 조선인들로 하여금 자신의 일, 역사, 전통을 알지 못하게 하라. 이것이 첫 번째 지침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상 얘기를 하면은, 민족의 시조를 얘기하면은 무시하는 걸 교육받았기 때문에 인정을 안 하려고 합니다.
신약 성경 한 페이지를, 첫 페이지를 펴보세요. 다음 페이지를 보세요. 뭐가 나옵니까? 누구는 누구를 낳고 누구는 누구를 낳고가 한 페이지 반이 나옵니다. 우리 것이 아닌 역사는 전부 누구는 누구를 낳고 한 장 반을 외우면서도 증조부 이름을 묻거나 고조부 성함이 뭐냐고 물으면 모르는 사람이 90%가 넘습니다. 일제에 의해서 뿌리 의식이 일 역사 전통을 알지 못하라고 했기 때문입니다. 찾아야 되겠죠. 우리 것을 찾아야 됩니다. 우리 첫 번째 누군가 시조가 있었겠죠. 시조의 이름이 누구면 상관있습니까? 한국 사람들이 대다수가 누구라고 기억하고 있습니까? 이렇게 기억하고 있으면 그분입니다. 이분 이름을 다른 걸로 불러도 상관없죠. 그러나 우리 민족의 처음 시조가 누구냐? 그분을 우리는 의식하고 기억하면 됩니다. 그것이 이름이 뭐냐 중요하지 않습니다. 가장 슬픈 것이 해를 바라보면서 선이라고 쓰는 미국 사람과 일이라고 쓰는 일본 사람과 태양이라고 쓰는 중국 사람이 서로 내 것이 맞다 틀리다 하고 싸우는 것과 똑같습니다. 선하고 날일자하고 태양하고 해하고 뭐가 다릅니까? 부르는 이름이 다를 뿐이지 본체는 틀림이 없습니다. 우리는 그런 거 가지고 싸우고 있습니다. 자, 일제 식민교육에 의해서 건강 강의하러 와서 이상한 얘기하죠. 근데 하고 싶어서 합니다. 여러분들이 통할 것 같아서. 그래서 일, 역사, 전통을 알지 못하게 해라 했으니까 그걸 알아야 됩니다. 최소한도 우리의 역사가 먹고 우리의 전통이 먹고 우리의 지금 우리 김 선생님이 전통 옷을 입고 왔습니다. 한국에서 한복을 입으면 구경거리가 되고 있는 나라입니다. 한국 사람이 루브르 박물관 앞에 쫙 서 있는데 대부분 입고 있는 옷이 뭐냐? 등산복을 입고 있습니다. 우리 옷이 빼앗겼기 때문에, 잊혀졌기 때문입니다. 1922년 사이토의 지침을 그대로 받아서 실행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교육조서의 핵심이 뭐냐 하면은 선조들의 무위, 무능, 악행을 들추어내 과장하여 교육하라가 두 번째 지침이었습니다. 무위, 무능, 악행을 들추어내 과장합니다. 여러분들 현 문 대통령 나쁜 점 찾는데 도사들이 돼 있죠. 입에 거품이 안 마르게 씹습니다.
박근혜 씹는 거 아주 좋아하죠. 이명박 씹죠. 그 앞에 전 세계에서 역대 대통령 전원이 본인이 아니면 가족이 감옥에 간 나라가 한국 말고 어디가 있습니까? 반성하지 않고 우리는 지금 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교육에 물들어져 있습니다. 무위, 무능, 악행을 별추원해 그것만 하는 교육을 받았습니다. 중고등학교 학생한테 교장 선생님 얘기하면 존경합니까? 담임 존경합니까? 여러분 부모 존경합니까? 이것만 생각하게 교육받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지침이 뭡니까? 그것이 사회 풍조가 되게 하라. 사회 풍조가 되었습니다. 씹는데 길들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총독, 아베 총독이 떠나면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우리가 심어놓은 교육 때문에, 무슨 교육? 식민지 교육. 핵심이 뭐라고 했습니까? 세자였죠. 이간질. 한국은 반드시 망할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온다고 그랬죠. 지금 광화문, 서초동, 여의도 이간질이죠. 갈등과 대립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에게는 삼수의 정신이 있습니다. 삼수는 뭐가 삼수인지 아십니까? 삼수의 핵심은 음이 있고 양이 있습니다. 이 음과 양은 별거 아닙니다. 음과 양이 완성되는 것이 제가 힘이 세가지고 이게 양이죠. 음이죠. 음양이 합했을 때는 3밖에 안 됩니다. 음양이 합했을 때 3이 되는 겁니다. 3이라는 것은 음양이 합한 새로운 존재입니다. 그래서 천부경에 하나는 하늘이요, 둘은 땅이고 셋은 사람입니다. 바로 셋, 사람이라는 건 뭐냐? 음과 양이 합해서 된 결정체입니다. 음과 양은 대립만 가져오는 것이지만 이 삼은 합한 결정체입니다. 천부경의 핵심 사상이 대삼합육, 삼이 합해서 육이 되고 거기서 생이 나온다고 그랬습니다. 삼이 없으면 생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서로 합하는 정신. 그리고 하늘 천자를 분석하면은, 자, 하늘이죠, 양이죠, 땅이죠. 하늘과 땅, 사람이 합한 게 하늘입니다. 하늘은 사람을 빼놓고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늘, 땅, 음, 양, 거기에 사람이 들어가 있을 때 이게 하늘입니다. 하고 싶은 얘기가 많은데 이거 지나가죠. 자, 그러면 우리의 삼수에서는 음양이 합해서 거기 합하는 것. 그래서 우리 여기 비결서 공부를 아주 오래 하신 이현범 선생님이 와 계시는데, 모든 비결서에서 우리는 전 세계 정신적 종주국이 된다고 그랬습니다. 어떻게 해야? 이건 중요하니까 따라하세요. 상생과 해원을 하면
상생과
우리는 발전한다.
우리는 발전한다.
상생과 해원입니다. 지금 한국이 상생 해원하고 있습니까?
아니요.
갈등과 대립은 파멸입니다. 이간질로 망합니다. 거기서 벗어나는 것, 상생 해원, 그것만이 살 길이라고 분명히 써 있는데 우리는 그걸 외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아까 들킨 정신에서 삼신사상은 삼수정신, 화합정신, 균형 조화의 정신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들어있었던 것이 홍익사상이죠. 홍익사상이 어디 있습니까? 홍익은 네 글자의 준말입니다. 홍덕, 익중. 홍, 덕, 덕을 넓혀서 익, 중, 우리를 유익하게 하라. 내가 인격적으로 완성돼서 여유로움이 있을 때 모두에게, 나와 이웃하는 사람에게 도움을 주라. 그것이 홍익사상의 핵심입니다. 우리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까?
네.
사람과 동물의 차이점이 뭡니까? 사람은 먹을 게 있으면 너도 먹어봐 합니다. 동물은 먹으려고 하면 으르릉 하고 쫓아버리죠. 사람과 동물의 대표적인 차이는 사람은 너도 먹어봐 합니다. 동물은 자기만 먹습니다. 여러분들의 사상 속에서 나만을 생각하고 우리 진영만 생각한다면 그것은 이익되지 정당이 아닙니다. 사람의 단체는 함께가 사람입니다. 너도 함께가 되래. 자, 사람과 동물은 알았습니다. 나만 생각하면 동물적인 사고요. 너도 함께 생각하면은 사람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신선이 되고 성인이 되기 위해서는 남을 더 생각하면 그때 성인이 되는 것입니다. 남을 더 생각하는 것.
아주 유명한 그 수녀가 있었죠. 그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테레사 수녀.
테레사 수녀. 잘났습니까? 공부 많이 했습니까? 남을 위해서 봉사했죠. 그게 성자가 붙는 겁니다. 세인트, 성, 왜 붙습니까? 남을 더 생각하는 삶, 거기에 붙는 것입니다. 우리 정신 속에서는 홍익정신, 그것이 있습니다. 삼수정신은 갈등과 대립이 아니라 화합과 조화요. 홍익사상에서는 남을 위하는 것, 사적인 것이 아니라 공적인 사고로 들어가는 것, 그것이 홍익사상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실천하려고 하는 것들이 수없이 많이 있었죠. 근데 어쨌든 요거는 요 정도로 지나고 저보고 건강 얘기하라고 했으니까 이제 건강 얘기로 들어가겠습니다. 어쨌든 참 좋은 분들을 만났기 때문에 이걸로 하고 싶은 얘기가 많습니다. 10시간 이상 피를 토하면서 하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오늘 뭐 시간이 90분이라고 그랬으니까 건강 강의하는데 시간이 부족해서 이걸로 끝이겠습니다.